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영희입니다. 자, 오늘 샌드 에피소드 11, 소금물 공장에 이제 오셨습니다. 잠깐만요. 이게 좀 길 거예요. 이게 제가 배터리가 좀 없어가지고 <clears throat> 양해해 주시고요. 계속 배터리 매우 부족이라고 뜰 거니까 상관 쓰지 마세요. 이게 원래 달빛님 채널에 올려줬던 건데 제가 아이디어는 제가 먼저 냈는데 달빛님이 제 아이디어를 알아버렸나 보네요. <clears throat> 네, 일단 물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이제 소금물 공장이니까 달빛님하고 했던 거랑 똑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네, 이렇게 소금이 많이 있네요. 이제 사람이 여기서 이제 이걸로 가려고 하는데 소금이 얼마나 나왔을까요? 겨우 이 정도? 이런. <clears throat> 근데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어떤 사람이 소금물에 빠졌다는 겁니다. 소금은 점점 불어나고 있습니다. 으아, 안 돼, 나 빠졌어! 네, 그 사람을 구해줍니다. 네, 다행히 그 사람은 살았습니다. 이제 소금을 수거해야 될 텐데 <clears throat> 이번엔 좀 긴 걸로 하려고 합니다. 소금이 잔뜩 나왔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clears throat> 마트에 파는 음식을 할 때 간을 맞춰서 넣는 소금이 되었다고 합니다. 소금! 소금. 네. 오늘은 소금물 공장에서 소금을 한번 추출해봤습니다. 네, 달빛님 것도 한번 궁금하다면 달빛님 채널로 들어가 보세요. 네, 그럼 저는 샌드 에피소드 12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